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윤미향의 정대협이 사들인 경기도 안성의 위안부 할머니 쉼터는 압류됐던 건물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즉 최초 집 소유자에게 재정 상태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으로 볼 대목이고, 이 경우 주변 시세보다 집을 싸게 내놓는 것이 일반적인데 윤미향 측은 주변 시세보다 월등히 높게 집값을 쳐주고 구매한 의혹이 더욱 짙어졌습니다. 정대협이 지역 건설업자 김씨 부부와 매매 계약을 맺은 것이 이천십삼 년 구월 십이일이었고 정대협으로 소유권이 이전된 것은 그로부터 한 달 뒤인 이천십삼 년 시월 십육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매매 계약이 이루어진 시점부터 소유권이 이전된 사이에 한 가지 눈길을 끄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십팔 일자 조선일보 보도에 의하면 쉼터 구입 계약이 이루어진 지 한 달쯤 뒤인 이천십삼 년 시월 팔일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쉼터의 건물 부분에 압류를 걸었다가 사흘 뒤 압류를 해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토지가 아닌 주택에 압류를 걸었다는 것은 지역 건설업자인 김씨의 재정 상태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볼 수 있습니다. 윤미향의 정대협이 쉼터를 구입하고 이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압류를 해제한 것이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윤미향 측의 쉼터 매입은 지역 건설업자에겐 압류 문제도 해결하고 주변 시세에 비해 수억 원이나 높은 부동산 매매를 동시에 거둔 계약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정황들로 인해 정대협 윤미향 측과 건설업자 김씨 사이에 이면 거래가 있었지 않았느냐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면 거래 의혹을 뒷받침하는 또 하나의 수상한 정황이 시기적으로도 나타납니다. 정대협 측이 매수한 쉼터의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대지는 이천칠 년 사월 지역 건설업자 김 대표의 부인 한모 씨가 샀는데 건물의 소유권 보존 등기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했습니다. 이 말은 대지를 사고 오 년 칠 개월 뒤에야 건물을 지었다는 뜻인데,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건설업자 김 씨가 나대지 위에 건물을 짓는 시기와 정대협이 현대중공업으로부터 기부금을 받는 시기가 공교롭게도 연관성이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김 씨의 대지 구입은 이천칠 년 사월에 이루어졌고 건물 보존 등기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했는데 그 사이 시점인 이천십이 년 팔월에 현대중공업이 정대협을 위해 십억 원을 기탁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이러한 벌어진 일들 사이에 사전적이든 혹은 사후적이든 연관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점도 검찰이 밝혀야 할 사안입니다.
현대중공업 관계자가 정대협이 별다른 설명도 없이 사업 계획을 서울 마포에서 경기도 안성시 금광면 상중리로 일방적으로 변경했다는 설명도 이러한 의심을 뒷받침하는 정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대협은 경기도 안성에서 가까운 광주에도 대지 육백오십여 평에 건평 백팔십여 평에 안성의 쉼터보다 훨씬 규모가 큰 쉼터가 이미 마련돼 있습니다. 또 마포구 연남동에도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짜리 쉼터가 있다는 점에서 윤미향 측이 현대중공업과의 당초 사업계획을 일방적으로 변경하면서까지 경기도 안성의 지역 시세에 비춰봐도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세 번째 쉼터를 또 마련하려 한 것은 그 배경을 선의로만 보기엔 도가 훨씬 지나쳤다 할 것입니다. 윤미향은 안성의 쉼터는 쉼터가 아니라 할머니들 힐링센터라고 둘러대고 있지만 쉼터와 힐링센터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알 수가 없고 무엇보다 할머니들이 이용한 적이 거의 없었다는 것이고 경기도 안성의 쉼터는 휴양지 펜션처럼 운영됐다는 정황이 다수 드러난 상태입니다. 십팔 일자 조선일보 기사엔 정대협 윤미향 측과 안성지역 건설업자 김씨 측 간의 수상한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숨겨진 배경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새로운 대목이 한 가지 나옵니다. 정치권에선 건설업자 김씨가 이전부터 더불어민주당 이규민 당선인의 후견인 역할을 해왔다는 말도 나돈다는 대목을 치렀습니다. 정치인과 사업자 사이의 후견인 관계라면 정치 후원금 지원 관계 외에 달리 생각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윤미향 부부가 이규민 당선인과 가까운 사이이고 이규민과 지역 건설업자 김모 씨가 정치인과 후견인 관계라면 결국 비싸게 주고 헐값에 매각함으로써 발생한 약 사억 삼천만 원가량으로 추정되는 현대중공업의 기부금 손실액은 이들 사이의 연결고리 내에서 사라진 것이지 어디 다른 데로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윤미향은 십팔 일 아침 라디오 인터뷰에서 미래통합당 곽상도 의원이 윤미향이 이천십이 년 이억 원대 아파트를 경매로 현금 구매했는데 경매자금 출처를 밝히라고 요구한 것에 대해 살던 아파트를 판 돈으로 경매를 했다. 당연히 경매는 현금으로 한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곽 의원은 즉각 반박 자료를 내서 지금 윤미향이 사는 A 아파트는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경매로 낙찰받은 것이며 반면 본인이 살았었다는 B 아파트는 이천십삼 년 일월 칠일에 매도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즉 기존 아파트 매도와 새 아파트 경매 구입 사이엔 무려 십 개월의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곽 의원은 A아파트를 산 구매 자금에 대해 윤미향 개인 계좌로 받은 후원금의 사용처가 수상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윤미향은 개인 계좌로 후원금을 받은 데 대해 관례였다고 주장하면서 자세한 사용 내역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혹에 휩싸인 윤미향의 이러한 태도를 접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내로남불 책임 회피를 떠올리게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위기를 느낀 집권당 일각에서도 윤미향 손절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 윤미향으로 인한 집권 세력 내부의 혼란도 더욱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